둘째 언니가 씨생강을 보내줘서 생강을 심게 됐습니다. 씨눈이 3개 이상 있도록 조각을 냈습니다. 생강은 산성 토양을 싫어해 석회고토를 뿌려줘야 한다는데 저는 못했습니다. 작년까지 전문 농부님이 농사를 지어서 거름기가 많을 것 같아 올해는 거름 사용을 줄여보려고 합니다. 제법 많죠? 잡초 제거 후 약 30-40cm 간격으로 심었습니다. 싹이 나온 건 그냥 심었고 싹이 없는 건 컵을 덮어줬습니다. 싹이 나올 때까지 잡초 관리를 해야 하는데 생강 심는 곳을 구분하기 위해서입니다. 나중에 컵을 제거하고 칼슘이 많다는 계란 껍질로 구분해 뒀습니다. 생강 심고 한 달 후, 어휴, 잡초가 장난이 아닙니다. 두 언니가 도와주러 왔습니다. 언니들의 도움으로 밭이 깔끔해졌습니다. 생강 심고 45일 후 드디어 싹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그런데 두 두둑에 4줄을 심었는데 3개밖에 안 보이네요. 혹시나 생강이 썩었나 살짝 파봤는데 싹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조바심을 버리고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